어? 뭐예요? 어머, 뭐 찍는 거예요? 아, 오늘 아는 오빠가요, 그 대학가 근처에 술집을 오픈했다고 해서 거기 한번 가보려고 해요. 거기 가면 엑스세대 오빠들이랑 그리고 오렌지족 오빠들도 많다고 해서 오늘 저도 개성을 한껏 뽐내봤어요. 어때요? 멋쟁이 같나요? 일단 찍어요. 전부인 나는 여자이니까.
안녕.
어, 오빠 hi.
음.
그 미국에서 먹었던 그 마가리타 한 잔 먹고 싶은데 미제 칵테일 혹시 가능해?
음, 미제 칵테일 마가리타는 음, 멕시코 소주인데.
아, <laughs> 어쨌든 그거 좀 해줄 수 있겠어?
음. 오케이. 네. 드릴게요.
마가리타.
마가리타.
제가요, 예, 미국 다닐 때 칵테일 많이 마셨거든요.
데킬라. 데킬라 들어가고. 네. Triple sec. 네. 음. 음. 그리고 어? 어?
이 오빠가요, 주조사 기능사 자격증도 있어요. 아, 예, 조주사.
조주사입니다.
<laughs> 예.
예. 음. 자, 이거요.
오빠, 인봉이 오빠 왔다 갔어?
음?
인봉이 오빠?
이 몽이?
음.
몽이가 아직 안 왔지?
음.
음.
아, 인봉이 오빠 보고 싶다. 안 본지 너무 오래됐는데.
음, 그래. 음. 자, shaking 하겠습니다. 오! 아! 얼음이 빠질 때까지.
와, 오빠 진짜 멋있다.
아. 자, 립 부분에 소금을 발랐습니다. 자,
와, 너무 아름답다, 오빠. 정말 미국에서 그 맛있는 칵테일 같아.
예. 소금과 같이 어울려지는 마가리타. 자,
와!
요즘 음, 유행하는 매직이 있어.
음. 아, 진짜?
음, 한번 보여줄게.
어떤 매직인데? 어, 그래?
음.
음.
자, 불쇼. 음. 아!
어, 뭐? <laughs> 그게 뭔데?
아!
오!
입니다. 자기 하트가 있죠?
네, 네, 네,
하트를 하나 넣습니다. 어? 또 한 개 더.
네,
어, 한 개 더.
예, 네.
자, 하트. 작은 하트 네 개. 자, 보세요. 음, 우와.
오, 오빠 너무 신기하다. 큰 하트가 되었네. 어, 라스베가스 보, 라스베가스에서 봤던 매직 같아. 오!
아.
오!
오. 아.
제니가 정말 좋아하네요.
예.
미국 생각나서 그래요, 언니.
요즘 음, 엑스세대 맞습니다. 매직입니다.
요즘에 티비 봤어? 뭐 가요 톱텐 봤어?
톱텐? 음, 맨날 보지.
어, 거기 성진 오빠 너무 멋있더라.
아,
성진 오빠 다 포기하지만 한번 보여줄 수 있어?
아, 포기하지 마. 좋은 명곡이지. 음. 아, 알겠어. 내가 공연으로 한번 보여주지.
네! 오십이 주 가요 톱텐 일 위고 성진우의 다 포기하지마. 네. 아, 오빠 너무 멋있다. 미친 거 아니야? 가게는 언제 오픈하신 겁니까?
아, 가게는 한 달 됐죠? 한 달 정도 됐습니다. 네.
조리사 자격증은 어떻게 한식, 중식, 양식 중에 뭘 갖고 계십니까?
아, 뭐 일본식이랑 양식이랑 이런 거 조금 가지고 있습니다.
일식 자격증도 가지고 계시다는 말씀이신가요?
예. 그런데 뭐 자격증이 있어도 자격증 없는 사람이 또 더 열심히 해서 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이건 뉴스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정말 갖고 계신 자격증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네.
그러면 도대체 옷을 왜 이렇게 입고 다니시는 겁니까?
아, 이거 요즘 패션 트렌드인데요. 요즘 트렌드.
아, 그러면 귀, 귀, 귀는 도대체 왜 남자가 귀를 한...
예, 큐빅? 큐빅. 어, 뭐 남자를 좋아하는 성향 이런 건 아니에요. 예.
아, 네. 요즘에 엑스세대들은 남자들도 이렇게 한쪽에 귀를 뚫고 귀에 큐빅을 달고 다닌다고 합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이 패션 세계를 저는 집중 보도 취재하겠습니다.
오빠야, 나 신청곡인데 좀 해도 돼?
신청곡요?
네.
어떤 거요?
그 서태지 아이들 요즘에 그 힙한 오빠들 있더라고. 그 엑스세대 오빠들.
음, 어, 서태지 아이들.
어, 그, 음, 그 오빠들의 You must come back home.
음.
<laughs>
아, 엑스세대 상징 서태지 아이들 Come Back Home. 예, 신청곡 준비해 드릴게요. 자, 신청곡 나갑니다.
와, 너무 좋다. 와, 오빠 완전 신기하다. 와! <laughs> 진짜 기한 구경한다.
정말 마술 잘하시네요.
어, 처음에 마술사인 줄 알았다니까.
어.